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주색 옷과 고운 아마포 옷을 입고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았다. 그의 집 대문 앞에는 라자로라는 가난한 이가 종기투성이 몸으로 누워 있었다. 그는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를 채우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러나 개들까지 와서 그의 종기를 핥곤 하였다. 그러다 그 가난한 이가 죽자 천사들이 그를 아브라함 곁으로 데려갔다. 부자도 죽어 묻혔다. 부자가 저승에서 고통을 받으며 눈을 드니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곁에 있는 라자로가 보였다. 그래서 그가 소리를 질러 말하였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자로를 보내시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제 혀를 식히게 해 주십시오. 이 불길 속에서 고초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이 말하였다. 얘야, 너는 살아있는 동안에 좋은 것들을 받았고 라자로는 나쁜 것들을 받았음을 기억하여라. 그래서 그는 이제 여기에서 위로를 받고 너는 고초를 겪는 것이다. 게다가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큰 구렁이 가로놓여 있어 여기에서 너희 쪽으로 건너가려 해도 갈 수 없고 거기에서 우리 쪽으로 건너오려 해도 올 수 없다. 부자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할아버지, 제발 라자로를 제 아버지 집으로 보내주십시오. 저에게 5 형제가 있는데 라자로가 그들에게 경고하여 그들만은 이 고통스러운 곳에 오지 않게 해 주십시오.
아브라함이 그들에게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 하고 대답하자 부자가 다시 안 됩니다. 아브라함 할아버지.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가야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하였다. 그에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일렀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돈 버시느냐고 고생 많았습니다. 또 하느님 말씀 잘 실천하면서 사느냐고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 부자 어디 갔죠? 죽은 다음에 1번 지옥, 2번 연옥, 3번 천국. 몇 번이요? 지옥에 갔습니다. 부자가 왜 지옥 갔을까요? 부자의 삶에 대해서 오늘 복음이 이야기해 주는 것들을 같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 부자는 라자로에게 무관심했죠. 그러니까 가난한 이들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근데 신기한 점은 죽은 다음에 부자가 하는 말을 들어보면 자기 집 대문 앞에 있던 거지 이름이 라자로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라자로가 있다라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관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자, 두 번째, 부자는 어떻게 살았나요? 복음을 보면 날마다 즐겁고 호화롭게 살았다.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거 갖고 아주 행복하게 아주 즐겁게 산 겁니다. 내가 소유한 거 가지고. 세 번째, 오늘 복음 마지막 부분을 보면 부자의 가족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거는 부자도 그렇게 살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죽은 이 중에 누군가만 가야 믿음을 갖게 될 것이다. 회개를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하죠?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들으면 된다. 그 말을 우리가 생각해보면 부자는 하느님 말씀을 듣지 않았다. 이 세 가지 정보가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른 사람 어려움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고 내가 갖고 있는 것 갖고 아주 즐겁고 행복하게 내 가족들하고 즐기면서 살면서 하느님 말씀 전혀 기억하지 않고 살아가는 거. 이렇게 살았더니 어디 갔어요? 지옥 갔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안 사세요? 복음에 등장하는 부자처럼 지금 안 살고 있냐고요? 다른 사람 어려운데 누군가 도와주겠지. 그냥 무관심으로 넘어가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같고 뭐 엄청나게 호화롭진 않지만 내 가족들하고 즐기고 행복하게 그렇게 사는 거 중요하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 수십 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비유 누구를 향한 비유입니까? 누구를 향한 비유죠? 바리사이들을 향한 비유입니다. 그들도 하나님 말씀 수십 번 듣고 연구하던 사람들이었어요. 공부하고 실천하던 사람들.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그 말씀이 나를 회개로 인도하지 못하고 내 삶을 바꾸지 못하고 그렇게 안 사시냐고요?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살아요 안 살아요? 지옥 갈 겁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하느님 앞에 가가지고 분명하게 얘기하세요. 본당 신부님이 안 알려줘서 나 몰라서 지옥 갔다고 하지 마시고 그렇게 살면 지옥 갑니다. 이웃에 대한 무관심, 하느님 말씀에 대한 무관심, 나만 행복하면 된다. 믿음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 다 그렇게 대부분 살아갑니다. 근데 그 무관심이 파놓은 구렁이, 구렁이라고 오늘 복음에 나오죠. 내가 죽게 된 뒤에 어떻게 되느냐? 하느님과 내 사이에 큰 구렁으로 바뀌어 있게 되고, 천국에 있는 그 라자로와 내 사이에도 큰 구렁이 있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의 삶이 이미 하느님 나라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복음이 알려주는 거죠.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 이 삶이 죽음 이후에 펼쳐질 영원한 생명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게 될 것인가를 결정한다는 것을 오늘 복음이 알려줍니다. 오늘 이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느님의 사람이여, 의로움과 신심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추구하십시오. 믿음을 위하여 훌륭히 싸워 영원한 생명을 차지하십시오. 우리들이 갖고 있는 믿음은요, 분명히 투쟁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죠. 싸움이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내 안에서. 어떤 싸움이요?
악이 내 안에 속삭이는 그 마음과 맞서 싸우는 싸움이 내 안에서 반드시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많은 교우들이 굉장히 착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또 굉장히 쉽게 빠지는 유혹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하느님 말씀이 어떻게 들리던 그 말씀을 외면하면서 살아가는 게 나에게 아무 문제가 없다. 이런 교만에 빠져있는 신앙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힘든 말씀, 지킬 수 없는 말씀, 불편한 말씀, 그런 것들은 다 외면합니다. 그리고 내가 듣기 좋은 말씀, 나 위로받을 수 있는 말씀, 눈물 나는 말씀, 감동적인 말씀, 재미있는 말씀, 그 말씀만 받아들입니다. 그러니 어찌 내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위한 믿음의 투쟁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하루하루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내가 잘 듣고 그 말씀을 외면하고 싶을 때마다 계속해서 그 말씀이 내 안에서 기억돼서 모마리를 하고, 할까 말까 하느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계속해서 막 찔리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그 말씀이 나의 삶 안에서 실천되기 시작할 때 이 믿음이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힘을 갖고 있는 겁니다. 적당히 무관심하게 하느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눈을 감고 귀를 닫아버리고 아무 관심 없이 그렇게 받아들이신다면 정말 죄송하지만 오늘 부자가 갔던 것처럼 그렇게 될 겁니다. 오늘 복음 마지막 부분에 아브라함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기적은 절대 우리에게 믿음을 가져다주는 힘을 갖고 있지 않다고 얘기해주고 있죠. 실제로 요한복음에서도 이런 표현이 있어요. 예수님이 표징을 많이 일으키자 사람들이 그분을 믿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그들을 신뢰하지 않으셨다.
구원을 가져다주는 믿음, 나를 하느님 나라로 인도해주는 믿음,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믿음은 하느님 말씀에 대한 태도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기억하고 있습니까? 들립니까? 말씀이 여러분을 움직입니까? 여러분들을 괴롭게 만듭니까? 여러분들 불편하게 만듭니까? 그렇다면은 그 믿음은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들리지도 않고 기억되지도 않고 전혀 불편하지도 않고 그렇게 산다면 오늘 부자랑 똑같은 거죠. 무관심하고 그냥 나 행복하고 나 즐기고 그렇게 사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복음이 알려주죠. 죽음이라는 순간이 다가오게 되면 실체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 사람이었는지. 하느님의 말씀을 가장 보잘것없는 이들에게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 삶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가난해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더더욱 가난해지기를 바라고 계세요. 왜냐하면 하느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방법이 가난함입니다. 베들레헴의 마구간에서부터 시작해서 십자가 위에서 모든 것을 다 내어주는 그 순간까지 철저하게 예수님은 가난을 통해서 우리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가난한 상태라는 것은 무엇인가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가난해지고 우리들의 영혼이 가난해지고 우리들의 삶이 가난해져서 내가 하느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는 것, 하느님의 말씀이 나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 되게 하는 것, 그리고 그 말씀을 다른 이웃들에게 실천함을 통해서 내가 그 안에서 하느님 나라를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그걸 바라고 계셔요. 그러니 우리 교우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그동안 이웃에 대해서 무관심했고 나 행복하게 살고 나 즐겁게 사는 것만 중요하게 여겼고 하느님 말씀에 대해서도 무관심으로 귀를 닫아버리고 눈을 닫아버리고 살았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마음을 고쳐먹으시고 하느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가장 보잘것없는 이에게 실천해 주십시오.
저는 여러분들 다 데리고 천국 가고 싶어서 그래요. 혼내는 것도 아닙니다. 나 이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오늘 한 강론 좀 불편하죠? 듣기 거북하죠? 아닌가요? 나한테 뭐라고 하지 말고 여기 위에다 뭐라고 해요. 나는 <laughs> 말씀하신 거 그대로 얘기하는 것뿐이니까. 교회 안에서도 부자와 같은 신앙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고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익숙하지만 이웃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도 무관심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정해져 있습니다. 항상 봉사하는 사람만 봉사하고 나머지는 다 무관심 속에서 누군가 하겠지, 나와는 상관없지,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아주 이기적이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내 기분이 조금만 상하면요, 그러면 아주 폭발적으로 화를 냅니다. 왜냐하면 나만 행복한 삶을 사는 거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 행복에 침해를 당하게 되면 아주 난리 날 정도로 폭발적으로 화를 냅니다. 불쌍한 영혼들이죠. 정말 불쌍한 영혼들. 우리들은 하느님 말씀으로 내 영혼이 때로는 그 말씀을 받아들이기가 힘들다고 여겨진다 하더라도 끝까지 하느님 나라를 바라보며 그 하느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의 믿음에 하느님 나라가 있어야 됩니다. 이 현세적인 것만 있기 때문에 하느님을 믿는 이유가 땅값 오르게 하기 위해서 하느님 믿고, 집 팔리게 하기 위해서 하느님 믿고, 손주들 대학 붙기 위해서 하느님 믿고, 네. 또 뭐 남편 빨리 죽기 위해서 하느님 믿는 건 아니죠. 네. 하여튼 내가 원하는 거 채우기 위해서 하느님 믿는 아주 잘못된 왜곡된 신앙생활이 우리들 안에 자리 잡혀 있어요. 그거 아니에요. 우리 하느님 믿는 이유. 하느님 나라에서 하느님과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믿는 거죠. 영혼의 시선을 땅이 아니라 하늘을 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내가 이 말씀을 실천하면 반드시 하느님께서 나도 라자로처럼 당신 품으로 당신 자비와 함께 나를 받아주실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을 갖고 하루하루 하느님 말씀을 기억하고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신앙인이 되어야겠죠.
그래요. 숙제 드릴게요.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 세계 이주민과 난민의 날이죠. 낯선 땅에서 가족들과 떨어져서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 주변에 있는 그 외국인 노동자들, 그리고 우리들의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 또 가장 가난한 이들, 불쌍한 이들에 대한 무관심을 허물어버리고 하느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실천하도록 노력해보는 한 주간을 보내봤으면 좋겠습니다. 숙제는 도움의 손길을 내밀기, 누가 됐든지 간에 내가 다른 사람에게 배려하고 도와주기, 이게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이 해야 할 숙제입니다. 숙제 잘 하셔서 우리 모두 부자가 아니라 라자로처럼 하느님 나라로 향하는 우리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누가 다시 살아나도 믿지 않을 것이다. 아멘.